직장 때문에 이제 춘천으로 내려오게 됐는데, 그때 내려왔을 때는 이제 아파트 생활을 했었죠. 근데 아파트 생활을 하면서도 늘상 내 마음은 이제 주택으로 가서 살아야겠다 해서, 왜냐면 이제 나무 기르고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아파트에서는 좀 제한적이니까. 애들 결혼을 하고 나서 손자들이 태어나니까 이제 식구들이 더 많아진 거예요. 아, 할아버지 할머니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뭔가를 좀 해줘야 되겠다. 손자들하고 애기들하고 이 집에서 이제 많은 시간을 보내거든요. 걔들이 침대에서 이제 이렇게 누워서 꼬물대고 그 밝은 햇살이 이제 이렇게 애들한테 막 비춰주고 이럴 때 그걸 보면 그 에너지가 봄에 꼭 그 해동을 해서 새싹이 이렇게 자랄 수 있도록 자연 환경이 만들어주는 것처럼 햇빛과 온도와 바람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에너지가 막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 에너지가 들어온다고 하면 같이 사는 할머니, 할아버지도 에너지를 간접적으로 받겠네? 어? 기분 좋다. 예, 그런 거를 늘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도 전기 사업을 하니까 현장에 많이 나가보죠. 근데 알씨 콘크리트 구조라든지 그런 걸 주로 많이 보는데, 야, 이게 좀 정확하게 좀 깔끔하게 좀 할 수가 없을까. 근데 어떤 계기에 전원생활 그 책자를 보니까 그걸 읽어봤더니, 아, 이거 참 괜찮다. 이런 주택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아, 내가 집을 지면 오직 중목구조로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너무 정확하고 정직하다는 거죠. 맞춤식이니까 그대로 조립하면 되니까 너무 정직하다는 거죠. 정직하다는 건 결과물이 내가 의심할 바가 없다는 거죠. 설계를 의뢰할 때 몇 가지를 우리가 이제 꼭 해야 되겠다 하는 거를 강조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 주방을 밝게, 그 다음 그 이 층에는 윈도우 시트를 만들어서 창에 걸터 앉아서 그 책을 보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해가 뜨면 햇살이 깊숙이 들어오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정이 이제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고, 그 해가 뜨면 동에서 이렇게 창문을 통해서 이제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런 것들. 그래서 방 안에도 어, 침대에 누워서 이제 이렇게 잠을 청하면 그래도 위에 이렇게 나무가 있고 이러면 뭔가 심적으로 안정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천장보도 그렇고 이제 이 층고를 높인 거는 물론 뭐, 어, 시원함을 느끼는 그런 것도 있지만 중정도, 어, 그런 거를 주안을 해서 하면서 계절마다 바뀌는 거를 저기서 연출할 수도 있고. 첫째는 사람이 마음에 들었어요. 설계 도면에 반영을 해서 저한테 이제 이렇게 팩스해주면 저를 검토하고, 정말 여기서 깜짝 놀란 거는 너무 정확하고 이 프로 건성이 아주 그냥 꽉 차 있어요. 이 정말 그 깔끔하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나무를 가꾸는 거를 이제 개인적으로 어, 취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내가 직접 길러서 심어진 나무를 마당에 옮겨서 그걸 관리하고 이런 것들이 노후에 이제 어떻게 보면 황혼에 제 로망이 이제 그대로 지금 진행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이사 오고 나서 손자들하고 가까이 있으면서 늘 있으니까 늘 그냥 막 웃음이 너무 많아졌어요. 예. 애기들이 빵빵 터지는 아주 엉뚱 소리를 한마디씩 하면 할머니 아버지는 그냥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저희들이 이제 집을 짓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건강하게 손자들하고 편안하게 이제 그 마지막까지 살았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죠.